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단내 MAUI에서 템플릿들 중에서 컨트롤 템플릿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템플릿은 컨트롤 템플릿과 데이터 템플릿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오늘은 그 중에 하나인 컨트롤 템플릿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컨텐츠 뷰를 상속한 사용자 지정 컨트롤 및 컨텐츠 페이지를 상속한 페이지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컨트롤 템플릿은 일종의 레이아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웹페이지 같은 경우 레이아웃을 먼저 만들고, 헤더, 바디, 푸터 같은 형태를 만들어서 바디를 변경하며 작업하기도 합니다. 푸터와 헤더는 고정해 놓고요, 바디만 변경하는 식이에요. 컨트롤 템플릿 또한 이러한 작업을 할수 있습니다. 컨트롤 템플릿을, 뭐, 다음과 같이 정했다고 의 할게요. 헤더가 있고, 바디가 있고, 푸터가 있도록 구성을 하고요. 페이지 A에서는 헬로우라는 레이블을 넣고, 페이지 B에서는 월드라는 레이블을 넣었다면 각각은 헤더, 헬로우, 푸터가 나오고, 또 다음 페이지 B는 헤더, 월드, 푸터가 나오는 형태가 될 거예요. 헬로우와 월드 같은 것은 컨텐츠고요. 컨텐츠는 또 컨텐츠 프레젠터를 통해서 대체를 할 수도 있습니다. app.xaml에 이 컨트롤 템플릿을 정의했다고 해볼게요. 컨트롤 템플릿을 제가 미리 만들어 놨고요. 여기 보시면 키값이 footer header 컨트롤 템플릿인 컨트롤 템플릿을 만들었어요. 컨트롤 템플릿은 stack layout 안에 레이블과 컨텐트 프레젠터 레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컨텐트 프레젠터가 우리가 외부에서 만든 페이지의 내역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스택 레이아웃 레이블 어쩌고저쩌고를 페이지에서 만들었다면 그 페이지가 이 컨텐트 프레젠터로 대체가 될 겁니다. 바인딩 컨텍스트라 그래서 바인딩 소스를 레이티브 소스 템플릿 페어런트라고 하면 상위, 상위라고 하긴 그렇고 얘를 호출해서 적용하는 쪽에서 이 바인딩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위 컨트롤에서 어떤 내역을 입력하면 그게 여기에 바인딩 컨텍스트가 되도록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그래서 메인 페이지에 가보시면 컨트롤 템플릿을 컨텐트 페이지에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푸터 헤더 컨트롤 템플릿을 연결을 했고요 스택 레이아웃에 레이블 텍스트는 헬러고 텍스트 컬러는 레드고 폰트 사이즈는 24인 걸 넣게 되면 이 app 저희가 제멀에서 정의한 요쪽 헤더와 푸터 사이의 컨텐츠 프레젠터가 아까 메인페이지에 이 스택 레이아웃 레이블의 내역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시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header, h e l l o 컨트롤 템플릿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봤고요. 이제 이 컨트롤 템플릿을 사용자 지정 컨트롤을 통해서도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my-button-control이라는 걸 만들었는데요. my-button-control은 컨텐츠 뷰를 상속한 사용자 지정 컨트롤이에요. 그 내역은 보더와 스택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있고요이 보더의 바인딩 컨텍스트는 디스로 되어 있죠. 디스는 컨텐츠 뷰일 거고요 바인딩 컨텍스트를 그렇게 만들어 놓고 백그라운드 컬러는 백그라운드 컬러랑 백그라운드 컬러는 상위에서 지정한 백그라운드로 처리를 하고요. 스트로크도 상위에서 지정한 스트로크 를 호출한 쪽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스트로크 스팅리스 s 도 호출한 쪽에서 지정할 수 있도록 해놓을 수 있어요. 어, 이것들은 바인더블 프로퍼티라 그래서 우리가 마이 버튼 컨트롤의 비하인드 쪽에서 처리를 했어요. 확인해 보시면 바인더블 프로퍼티를 저희가 정의를 했죠. 그래서 그것들이 모와 연결이 되도록 지정을 해 놨습니다 다들 마이크 버튼 컨트롤에 타입은 스트링 이고 이름은 버튼 타이틀 이란 아이와 연결이 되도록 할 거다 해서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내역들이 스트로크 스트로킹 크니스 그리고 뭐 보더 컬러 버튼 부터 다 여기 에 있죠 네, 이런 내역들이 연결이 될 거에요 그래서 상위에서 얘를 호출하는 쪽에서 이것들을 지정을 하게 될 겁니다. 그거의 지정은 메인페이지 점 제멀에 보시면 처리를 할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저희는 사용자 지정된 컨트롤을 가져오도록 할 건데요. 스택 레이아웃 안쪽에 이렇게 지정을 해줄 겁니다. 자, 마이 버튼 컨트롤은 로컬 밑에 있어요. 그래서 스트로크 "وني 스 버튼 타이틀, 버튼 푸터, 버튼 컨텐츠 다 지정을 했고요. 컨트롤 템플릿은 우리가 푸터 헤더 컨트롤 템플릿을 사용하겠다"라고 하시면 돼요. 이때 컨트롤 템플릿은 삭제를 해 주시고요. 컨텐트 페이지가 아닌 지정 컨트롤에다가 컨트롤 템플릿을 넣을 겁니다. 그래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헤더 푸터 안에 버튼이랑 컨텐츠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버튼은 제가 보더를 만들어 놨고요. 보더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구현이 돼 있냐면, 제멀에 확인을 해 보시면, 보더의 스트로크 쉐이프가 라운드, 렉탱글, 40, 00, 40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레프트와 어, 라이트 right 쪽이 40, 40에 라운드 렉탱크를 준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라운드 렉탱글이된 겁니다. 이게 빠지면 그냥 사각형이 될거예요 메인 페이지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 보시면 s t r o k e 하고땡리스트다 지정을 했죠. 그리고 b u t t o n 터와 b u t t o n c o n t e n t 로 값들을 다 지정 컨트롤과 연결을 했고요 우리가 APP 제멀에 지정했던 이 템플릿 페어런트로 되어 있는 컨트롤 템플릿이 적용이 된걸 확인했어요. 그런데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냐면요. 저희가 다시 원래 페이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메인 페이지로요. 이 버튼 푸터와 버튼 컨텐트를뷰 모델 형태로 만들어서 뷰 모델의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버튼을 클릭했을 때저 내역들, 버튼 푸터와 버튼 컨텐츠가 런타임에 다이나믹하게 변경되도록 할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작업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버튼 컨트롤을 하나 더 만들어서요. 푸터와 컨텐츠와 연결을 하도록 할 텐데요. 이푸터와 컨텐츠는 뷰 모델로 되어 있고요. 그뷰 모델은 마이 버튼 컨텐츠 체인지 뷰 모델이라고 되어 있는 애와 연결이 될 거예요. 이걸 더블 클릭해 볼게요. 그 안쪽에 들어가 보시면 럼타임 체인지 컨텐츠 커맨드라는 걸 만들어서 저희가 버튼을 통해서 얘를 컨트롤하도록 할 거고요. 그때 컨텐츠에 컨텐츠와 푸터가 변경이 되도록 할 건데요. 그때는 데이 m e 임 나오를 가지고 현재 컨텐츠가 어떻게 언제 변경됐다는 걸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각각의 프로퍼티들은 프로퍼티 체인지들을 통해서 제멀에다가 리렌더링 하도록 요청을 해서 다시 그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내역들이 업데이트가 되겠죠. 그리고 커맨드를 하나 만들어서 커맨드는 런타임 체인지 컨텐트 커맨드라고 할 거고요. 버튼과 연결을 할 겁니다. 다시 메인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버튼을 하나 만들어서 연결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버튼은 변경하자 라고 텍스트를 주고요. 바인딩은 런타임 체인지 컨텐트 커맨드와 바인딩을 할 겁니다. 상단으로 가셔서 이제 뷰 모델을 연결을 해줘야 겠죠. 컨텐츠에 리소스로 연결을 하시고요. 리소스 디즈에 안쪽에다가 로컬 그리고 뷰 모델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마이 버튼 컨텐츠 체인지 뷰 모델. 자, 이 녀석이 되겠죠. 이렇게 닫아 주시고요. 제가 작업을 하다가 조금 잘못한 게 있어요. 지금 리소스 디즈가 아니고 바인딩 컨텍스트가 돼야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컴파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을 하시면 다시 화면이 뜰 거고요. 그리고 이니 버튼 init init 이니 컨텐츠 마이 버튼 이니 푸터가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이니 컨텐츠하고 이니 부터가 변경이 될 거예요. 누르시면 이렇게 계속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템플릿 페어런츠를 통해서 했고요. 템플릿 페어런츠가 아닌 템플릿 바인딩을 통해서도 이걸 처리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템플릿 바인딩을 가지고 처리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app 제멀에 보시면 기존의 컨트롤 템플릿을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바인딩 컨텍스트를 통해서 템플릿 페어런트로 지정을 했어요 이 부분을 삭제를 하시고요 텍스트의 헤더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바인딩 할 거예요 자 바인딩 버튼 타이틀 그리고 소스 source, 소스를 지정을 해서요 Relative Source는 템플릿 어, 페어런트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고요, 또 값을 지정을 해줄 건데요. 이번에는 스트링 포맷을 통해서 버튼 타이틀을 밸류가 어떤 것이다 라고 표현하도록 할게요. 버튼 타이틀. Value is 어떤 값이다. 이렇게 지정을 해줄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서 처리를 하도록 할 거고요. 자 이렇게 할 거고 아래쪽 푸터도 마찬가지로 작업을 할 겁니다. 제가 미리 작업을 해 놓은 게 있으니까 복사를 할게요. 이렇게 해놓으면 템플릿 바인딩이라는 걸 통해서 처리를 하는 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스의 relative 소스의 템플릿 페어런트에서 직접 처리를 했고요. 아래쪽은 템플릿 바인딩이라는 걸 가지고 처리를 했어요. 보시면 템플릿 바인딩이 훨씬 더 편하죠. 예전에 WPF 같은 경우에는 이둘 사이에 차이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템플릿 페어런트로 되어 있는 것은 양방향 바인딩을 지원을 하고, 템플릿 바인딩은 그걸 지원 안 한다고 했는데, MAUI에서는 이런 부분이 제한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템플릿 바인딩 자체를 템플릿 페어런트를 이용해서 구현하였다라고 정의하고 있고요. 단지 다른 점이라면, 컨트롤 템플릿 같은 어떤 템플릿 바깥쪽에서 템플릿 바인딩을 사용할 수 없다라는 제한사항만 있다고 했어요. 더 자세한 내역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차이점이 없어졌다 라고 알고 있어요. 그게 맞겠죠. 예전에는 이런 것 때문에 템플릿 바인딩으로 레이블을 구성을 해놓으면 나중에 wpbf 제머리뷰 모델의 변경 사항을 적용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것 때문에 디버깅을 하는데 오래 걸리는 때가 있었어요. 자, 이런 제한사항이 없어졌으니까 템플릿 바인딩을 쓰셔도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역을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다시 실행을 해보시면 템플릿 바인딩에 의해서 변경된 내역이 적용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버튼 타이틀 밸류는 마이버튼, 버튼 푸터 밸류에 쓰는 이니푸터 누르면 같이 이제 변경이 되죠. 요 위에쪽만 변경이 되는 게 아니고 푸터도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